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챔피언은 자객 케인이고요. 이번 판의 룬과 템트리는 얼마 전까지 한국 서버 랭킹 일 위를 유지하며 케인 장인으로 유명한 중국 프로게이머분의 플레이를 참고하였습니다. 일단 동선은 해당 경로대로 이동해주면서 여기 부시로 진입해줄게요. 그리고 일 분 이십오 초에 솔방울탄 터트리면서 칼날부리에서 스타트해주겠습니다. Q스킬 덕분에 빠르게 칼날부리를 마무리해줄 수 있고, 그 다음은 레드. 레드는 살짝 위험할 수 있으니까 빠르게 강타로 마무리해줬습니다. 그리고 지금 특이하게 top 삼이란데 이거는 바로 혼내줘야겠죠. 바로 들어가서 지금 점멸 쓸 것 같으니까 평타 Q 아꼈다가 깔끔하게 Q로 마무리해줬는데 얘는 뭐야. 해파리 친구가 신기한 전략을 사용하네요. 뭐 어쨌거나 그 다음은 블루 먹어주도록 할게요. 중간중간 E 스킬로 체력 회복 해주고요. 블루 먹어주고 그 다음은 늑대. 아, 지금 럭스만 혼자 bottom인 거 보니까 top이랑 bottom swap한 거구나. top bottom swap하는 거 옛날에 많이 했는데 오랜만에 보네. 뭐 어쨌거나 바위게 나오면은 바로 바위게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바위게 먹어줬고요. 그리고 미드가 살짝 라인을 당기고 있으니까 미드 한번 가줄게요. 지금 E 스킬로 진입해주고요. 그리고 탈리아가 왔긴 한데 괜찮아요. Q로 들어가서 탈리아부터 가 아니라 바로 야스오. 낚였죠, 야스오. 평타 평타 Q로 깔끔하게 잡아줬습니다. 그리고 칼날부리. 케인 같은 경우는 Q스킬 덕분에 칼날부리 굉장히 빨리 먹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먹을 수 있는 타이밍이 나오면은 이런 식으로 꼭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. 혹시 이쪽에 있나? 안녕? <laughs> 요것들은 제가 잘 챙겨가도록 할게요. 근데 쓰레쉬가 오기 때문에 빠르게 빠져줄게요. 일 코어 아이템은 자기개발톱 하위템인 톱날단검에 롱 소드 그리고 제어와드 두 개 구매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아마 탈리아가 아랫동선 돌 차례인데 한번 그렇지! <laughs> 인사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평타 따라가면서 평타 Q로 데미지 좀 많이 넣어주고요. 그리고 요거는 야스오가 먼저 합류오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고 빼주도록 할게요. 와드까지 박아주네. 그리고 요거는 바로 E 스킬로 진입해줍니다. Q로 들어가서 W 맞춰주고 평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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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로 깔끔하게 잡아줬죠. 방금은 탈리아가 아마 블루에 강타 쓰면서 체력 회복 노려본 것 같은데 그래도 어림없었죠. 그리고 이제 슬슬 레드 타이밍이거든요. 그니까 평타 W Q 평타 데미지 넣어주고 피해주고요. 근데 야스오가 아마 먼저 올거... 야! 저거 좋다. 뭐 어쨌거나 그 다음 템은 콜필드 올려주고 변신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아군 블루로 누가 들어왔거든요. 요거 바로 변신 이속 받으면서 들어가주도록 할게요. 야 잠깐, 이거 뭐야!
아니 이건 반칙이지. 아니 일 대일로 해야지. 탈리아 얍삽한 거 봐라. 이건 진짜 못 참는다. 넌 끝까지 간다. 그럼 바로 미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. 탈리아가 위쪽에서 어차피 저 먹고 있으니까 더블유큐 맞춰주고 평타, 평타로 마무리. 이렇게 이제 미드한테 탈리아에 대한 안 좋은 인상을 심어주고 바로 아래 정글 들어갈게요. 물론 이쪽에 와드가 있긴 한데 어차피 제 목적은 육 렙 찍는 거기 때문에 빠르게 먹어주고 제 강타도 있거든요. 그래서 강타로 늑대까지 깔끔하게 마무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위쪽에는 저를 약간 싫어하는 친구가 많은 것 같기 때문에 제 친구가 많은 아래쪽에서 게임을 진행해 줄게요. 그리고 첫 레드 먹어주고요. 그리고 지금 야스오가 계속 라인을 밀고 있는데 이게 들이받아버리면 <laughs> 어쨌거나 요거는 더블유큐로 마무리해줬습니다. 그리고 지금 top 모든 문제의 근원인데, 어 잠깐만, 아 이거 여기로 가야 된다. 여기 핑 찍어버려서 탈리아가 저쪽에 있긴 한데 얘는 먼저 봐줄게요. 바로 더블유큐 맞춰주고 평타, 평타 궁극기로 한 번 씹어서 이 친구 마무리해주고 바로 쓰레쉬 봐주면서 E 스킬로 체력 회복해줍니다. 그리고 이 친구가 날 간절하게 바라볼 때 이때 풍차 돌리기! <laughs> 아니 왜 이렇게 날 많이 괴롭히는 거야 넌 대체. 이 정도면 한 삼 퍼센트 복수해줬네요. 절대 저 친구에 대한 악의는 없습니다. 칼날부리 오랜만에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미드가 약간 라인을 밀고 있죠. 요것도 바로 가줄게요. 진입해서 씨씨기 맞았을 때 더블유큐로 깔끔하게 야스오 마무리해주고 바로 top 쪽 봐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 top이 아니구나. 아, 입에 top이 붙어서 뭐 어쨌거나 요쪽 한번 봐주도록 하겠습니다. 탈리아가 이쪽에 있는데 바로 파랑타 붙여주고 더블유큐 평타로 마무리. 따봉. 그렇지. 마음껏 울어. 아직 남았어. 넌 최대한 빨리 서렌 쳐도 이 분은 남았다. <laughs> 기다려라. 늑대 먹어주고 그렇지, 두꺼비까지. 아주 좋아요. 팀이 정말 마음에 드네요. 그 다음 템은 일 코어 아이템으로 자객의 발톱 구매해주고 신발에 마나문의 하위템인 연운의 롱 소드까지 구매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객의 발톱을 일 코어로 가는 이유는 물론 아이템의 옵션이 케인과 잘 어울리기도 하지만 자객의 발톱의 사용 효과와 케인의 스킬을 조합해주면 새로운 콤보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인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. 지금 이쪽에서 탈리아가 먹고 있다는 게 중요한데 들어가서 강타로 먹어주고 바로 야 놀러와. 자객 Q 상관없어. 야스오 상관없어. 궁극기 써서 깔끔하게 마무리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은 W가 쿨이라서 정석 콤보는 아니었는데 원래 W 자객 Q 궁극기 이런 식으로 상대 뒤로 갔다 앞으로 가서 다시 뒤로 나오는 게 풀콤보예요. 그 다음 아이템은 콜필드의 전투망치 구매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쪽에서 탈리아가 제 친구들을 괴롭히고 있는데 요거는 제가 한번 도와줘야겠죠. 들어가서 뭐야, 자기 혼자 혼나는데? 뭐 어쨌거나 이 친구 마무리해주고 좀 이 친구 잘 들어오긴 했지만 바로 자객 Q로 깔끔하게 마무리해줬습니다. 그리고 탈리아가 원하던 용까지 챙겨줬고요. 그리고 전리품 안 챙길 수 없겠죠. 싸움에서 이겼으니까 전리품을 탈리아 대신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. 두꺼비 먹어주고. 뭐야, 야, 정글목을 먹으러 궁극기까지 쓸 정도라고? 저 친구 진짜 정신이 나갔구만. 하지만 여기서 케인의 장점, 이 스킬로 추격이 굉장히 빠르다는 거. 지금 쓰레쉬가 이쪽에 있긴 하지만 쓰레쉬가 오기 전에, 야, 이거 먹다가 도망가? 진짜 아주 이 친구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하네. 와, 이거 뭐야, 역주행하네. <laughs> 안 되지. 바로 W, Q 자객으로 마무리해주고 이거 바로 봐줄게요. 이 못된 나를 괴롭힌 친구들을 제가 깔끔하게 손을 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돌거북까지. 와, 근데 진짜 저런 애 처음 보네. <laughs> 진짜 저렇게 광기 어린 정글러는 처음 본다. 뭐 어쨌거나 칼날부리까지 제가 대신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탈리아가 정신이 나가버린 모습 <laughs> 놓칠 수 없지. 이건 저도 참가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더블 맞춰주고 요거는 강화 평타로 마무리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처럼 이렇게 컨트롤 사를 누르면서 평타를 치면 강화 평타를 사용하실 수 있어요. 뭐야 이거. 맞춰주고 자객 들어가서 평타 궁극기를 어그로 빼주면서 깔끔하게 마무리해줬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있는 늑대까지 챙겨주고, 근데 탈리아가 <laughs> 미쳐버렸는데, 아니 근데 sitting 많이 받았잖아 너. 왜 그래? 그러면 sitting 안 받은 럭스랑 놀아줘야겠죠. 평타, 강화, 평타. 어? 강화 평타 이거 캔슬됐나? 어쨌거나 W로 마무리. 그리고 지금 야스오가 <laughs> 탈리아 블루 먹었거든요. 요거는 솔직히 정글 감수성으로서 못 참습니다. W 자객 Q로 평타 궁극기까지 사용하면서 안전하게 마무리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한 친구가 정신이 나가있는 흔적이 보이는데 <laughs> 야야! 아, 나한테 왜 그래? 십일이랑은 잘 놀아줘서 저도 놀러 왔는데 탈리아 친구가 저한테는 유독 이유는 모르겠는데 화를 좀 많이 내네요. 봐봐, 저렇게 십일이랑은 잘 놀아주는데 서운하네. 그리고 이쪽에 싸움이 열렸는데 이거 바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. 친구들이 좀 많긴 한데 타겠지? 그럼 욜로. <laughs> 그렇지. 요거는 타는 게 살짝 뻔했죠. 그리고 이 친구는 요 덩치 형님이랑 <laughs> 좋은 시간 보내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잠깐만, 뭐가 이상한 것 같은데? <laughs> 탈리 아이템이 살짝 이상한 것 같은데? 기분 탓인가? 아니 근데 나 왜 돈이 오천 원이지? 여기서 한번 flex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마나문에 구매해주고 요무 일시불, 그리고 포션 팔고 톱날단검까지 구매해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그 콤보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W 자객, 야 Q 쓸라 했는데 그냥 죽었네. 뭐 어쨌거나 이런 식으로 쓰는 겁니다. 어, 탈리아다. <laughs> 십 점! 십 점이요. 끝, 끝, 끝.
I'm on my own, broken and alone. I feel the rain crashing down all around this empty.